구매 측면에서의 반품과 대변 메모에 관한 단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구매 측면에서 반품이나 대변 메모를 생성해야 하는 경우와 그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납품받은 상품의 품질이 기준에 미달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품목은 송장 수령 여부에 관계없이 공급업체에 반품합니다. 구매 시 발생한 문제를 수정해야 할 때 공급업체 송장의 상태를 손쉽게 확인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공급업체의 납품 내용은 정확하더라도 그중 손상된 품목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SAP Business One에서 품질이 낮거나 손상된 품목을 반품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이미 대금을 지급한 품목에 대해 공제를 받는 방법도 살펴봅니다. 반품 문서는 수령은 되었지만 아직 청구되지 않은 품목을 반품하는 데 사용됩니다. AP 대변 메모는 상품을 반품하고 청구된 품목 또는 서비스에 대해 공제를 받는 데 사용됩니다. 20대의 스캐너를 주문했습니다. 20대 모두 납품받았고 입고 PO를 통해 입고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그중 2대가 운송 중 파손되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반품 기능을 사용하여 공급업체에 대한 스캐너 반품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반품 문서는 입고 PO에 대해 AP 송장을 입력하기 전에는 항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래에 대한 AP 송장을 이미 입력한 경우에는 AP 대변 메모 기능을 사용하여 수량 및 금액 수정을 처리해야 합니다. 반품을 입고 PO에 대한 반제 전표로 간주합니다. 반품을 입력하면 창고에서 제품이 출고되고 수량이 감소합니다. 계속 기록법을 사용하는 회사의 경우에는 재고 금액을 갱신하는 회계 정기도 생성됩니다. 공급업체의 반품 후 교환된 품목을 받을 때는 시스템의 구매 오더를 참조하지 않고 입고 PO를 입력할 수도 있고 선행 문서 중 하나를 복제할 수도 있습니다. 8.81 릴리즈부터는 반품 시 구매 오더를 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래의 구매 오더를 기준 문서로 하여 신규 납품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선행 문서를 기반으로 하지 않고 반품을 생성할 경우 이동 평균 품목의 금액은 반품 문서에 입력된 단가가 아니라 품목에 대해 계산된 현재의 품목원가입니다. 다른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CD 50상자를 주문했습니다. 공급업체로부터 상품과 송장을 모두 수령했습니다. AP 송장을 SAP Business One에 입력하고 공급업체에 아직 지급은 하지 않은 상태에서 CD 5상자가 불량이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이미 송장이 생성되었기 때문에 입고 PO나 AP 송장을 참조하여 반품을 생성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대신 반품 품목에 대해 공급업체에 공제를 요청합니다. 대변 메모를 생성하여 공급업체의 품목을 반품하고 공제를 요청한 사실을 기록합니다. 대변 메모의 효과는 반품과 동일합니다. 대변 메모는 재고 수량을 갱신하고 회계 금액을 수정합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AP 송장에서 품목을 복사하여 대변 메모를 생성할 수 있는 경우이므로 시스템에서 송장 정기에 사용된 계정을 찾아 여기에 마이너스 금액을 정기합니다. 하지만 품목을 송장에서 대변 메모로 복사하지 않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제가 반품이 아닌 가격 차이와 관련되어 있거나 이미 지급이 끝난 AP 송장과 연결된 공제의 경우입니다. 재고 계정을 줄이지 않고 대변 메모를 생성할 수 있는 옵션도 있습니다. 공급업체가 할인되지 않았던 품목에 대해 공제를 제공하거나 구매 가격을 환불해 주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수량 정기 안함 체크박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체크박스를 선택하면 가격에만 영향을 미치는 품목 유형 대변 메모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의 예를 보면 100에 대한 공급업체 송장에서 10% 할인이 누락된 상태로 100에 대한 AP 송장이 생성되고 전액이 지급되었습니다. 공급업체에서 이 문제를 발견하고 할인액 10에 대한 대변 메모를 전송합니다. 수량 정기 안함 체크박스를 사용하면 재고 수량은 줄이지 않고 변경된 금액을 총계정 원장에 기록하는 대변 메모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대변 메모를 생성하는 방법은 AP 송장이 미결 상태인지 마감 상태인지, 그리고 대변 메모가 특정 송장과 관련되어 있는지에 따라 다릅니다. 관련 송장을 알 수 있고 동시에 이 송장이 미결 상태라면 원본 송장을 복사하여 대변 메모를 생성합니다. 대변 메모가 특정한 단일 송장과 관련된 것이어야 합니다. 송장이 미결 상태여야 합니다. 전체 금액에 대해 대변 메모를 생성할 수도 있고 일부 금액에 대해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전체 송장 수량에 대한 대변 메모인 경우 원본 송장이 취소됩니다. 이후 송장은 지급 대상으로 표시되지 않습니다. 원본 송장 수량 중 일부에 대한 대변 메모인 경우 송장의 대상 금액 총계가 줄어듭니다. 관련 송장이 마감되었거나 여러 개의 송장과 관련된 대변 메모의 경우 송장에서 복사하지 않습니다. 대신 송장을 참조하지 않고 대변 메모를 생성합니다. 마찬가지로 전체 금액에 대해 대변 메모를 생성할 수도 있고 일부 금액에 대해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원본 송장을 복사하지 않고 대변 메모를 생성하면 공급업체에 대한 지급 대상 잔액의 총계가 줄어듭니다. 릴리스 8.8부터는 다른 문서를 복사하지 않고 생성한 AP 대변 메모에 의해 생성된 분개의 금액은 반품 품목에 대해 계산된 현재 원가를 기준으로 합니다. 따라서 가능한 경우에는 항상 송장을 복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품 문서나 대변 메모 전표를 생성하는 또 다른 방법은 원본 문서를 취소하는 것입니다. Business One에는 입고 PO나 AP 송장 같은 마케팅 문서를 취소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마케팅 문서를 취소하면 각 취소 절차 중에 취소 문서가 새로 생성됩니다. 취소 문서와 취소된 문서는 둘 다 자동으로 마감되고 전체적으로 조정됩니다. 예를 들어 입고 PO가 잘못 입력되었습니다. 사용자가 입고 PO를 취소하면 취소 문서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취소 후에는 구매 오더가 다시 미결 상태가 되므로 이를 기준 문서로 사용하여 새로운 입고 PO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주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반품은 입고 PO에 따라 수령한 품목을 반품하는 데 사용됩니다. AP 송장을 완전히 취소하거나 부분적으로 취소해야 하는 경우 AP 대변 메모를 사용합니다. AP 대변 메모와 반품 문서는 수량과 금액을 둘 다 수정합니다. 재고에 영향을 주지 않는 대변 메모를 생성하려면 수량 정기 안함 체크박스를 사용합니다. 공제가 특정 송장과 관련되어 있고 해당 송장이 미결 상태인 경우 원본 송장을 참조하여 대변 메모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관련된 송장이 마감되었거나 공제가 여러 송장과 관련된 경우에는 기준 문서 참조 없이 대변 메모를 생성해야 합니다.